옆방 뭐 하는데 지금? 아, 상자깡? 뭐 좋은 거 많이 떴다며.
뭐요?
템템님.
예.
와, 아까 저 클립 받았는데 무슨 초월 스킨 막 두 개 뜨시더라고요. 그거 실화예요?
네. 근데 제가 이십만 원을 질렀거든요?
어. <laughs> 어? 오늘?
코렛트는 코레트입니다.
네. 처음 오만 원에서 줄 거 다 주고 이제 그 후엔 이제 잡은 물고기라고 <laughs> 저한테 나쁜 것만 주더라고요.
코레트군.
나 잔나, 잔나랑 니코만 뜨면은 진짜 나 욕심 안 부리는데 잔나도 안 나오고 니코도 안 나오고. 아니 근데 나 잔나 이러다가 올스킨 할 것 같아. 마녀 잔나 그거 하나 빼고 <laughs> 딴 거 다 나왔어.
마녀잔나. 야, 근데 진짜 이뻐. 저번에 나 한 삼십만 원 질렀거든?
어.
너 오만 원만 딱 더 질러봐 일단. 너 지금 처음에 스택 터트리고 지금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쌓았잖아. 너 지금 망설이는 사이에 딴 사람이 만원 마녀잔나 뽑아가 지금. 빨리.
아, 뭔 소리야 이제 안 나와.
딱, 딱 오만 원만 더 해봐.
뭔데? <laughs> 싫어. 이십만 원 질렀어.
딱 오만, 얼마 안 질렀네.
아, 뭘 얼마 안 질러 미쳤어? 아, 미쳤냐고.
와, 이거를 근데 진짜 안 하네.
너 그 프렌즈 마블 할 때도 나한테 똑같은 소리 하고 나 백삼십만 원 지를 때까지 끝까지 그거 안 나온 거 아시죠?
어.
니마.
네?
니마 기억나시죠? 스택 쌓았어. 더 질러 했는데 사 라인 뜨는 거 봤어요, 저?
사라인하고 마녀잔나 같냐? 야, 초월도 띄우는 이 운이야 오늘 탬탬버린.
아, 근데 처음에만 뜨고 안 뜨잖아. 이제 다시 다시 돌아왔다고. <laughs>
아니?
자,
돌아서 지금 도착점에 지금 저기 꼬린, 꼬린지 좀 바로 앞인데 거기 앞에서 너 지금 주저앉을 거야 탬탬버린?
구라치지 마. 진짜 구라치지 말라.
지금 바로 앞에 결승선이야 탬탬버린. 오만 원만 더 질러가지고 톡 그냥 톡 쳐 그냥.
아니 지금 본인 돈 안 낸다고 막.
인형 뽑기에서 다 뽑아놓고 그냥 입구 앞에다가 인형 갖다 놓고 이거를 안 뽑네?
아니.
네 뒤에서 딴 사람이 천 원으로 뽑아가잖아. 네가 지금 만 원 주고 못 뽑은 거.
뭔 <laughs> 어떻게 뽑아 이씨.
딱 오만 원만 더 해봐.
<laughs> 오만 원?
어.
아, 근데 이십만 원을 진짜 마지막으로 하랬는데. 아.
일단 오만 원만 딱 더 해봐. 나 믿고 한번 해봐봐.
아, 야, 그때도 믿고 했다가 망했는데. 아.
너 오만 원 지금 더 지르는 거 겨울방학 때 메이플 일주일만 늦게 시작해도 훨씬 너가 이득 볼 수 있는 거야, 금전으로.
뭔 소리야, 이씨.
<laughs> 왜? 진짜로. 근데 이십오만 원을 막 프렌즈마블 때처럼 땅에 버리는 게 아니라 다른 스킨들이 많이 나오잖아.
아니,
롤은 되게 해자인 거야, 탬탬버린.
하는 캐릭터는 아무것도 안 나왔단 말이야.
챔프폭은 늘리면 되는 거고 스킨은 항상 남아있어.
뭔 개소리야 이게.
하는 거 보니까 코템은 누구보다
지금, 지금 파트너라고 지금 영업하시는 거죠?
Later.
아, 나 이걸 또 샀네, 씨. 저 가요.
네.
나! 별수호자 알리가! 아, 전설급 스킨. 어, 좋아요. 좋아요.
오, 별수호자 아리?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잔나, 잔나, 잔나 보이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서사급도 잘 뜨고, 달달하고.
어, 서, 서사급이야, 그 잔나가 딱.
어, 오케이. 자크 이미 있고. 오케이, 이것도 있는 거. 이포도 진짜 잘 뜬네.
코짱 오만원 준비됐어.
오케이, 전설급 트린 쓰레기. 오케이, 코.
와, 전설 왜 이렇게 잘 떠, 너?
아니, 전설 이거 또 떴다. 이거 아까 뜬 건데. 스페. 와! 스매시! 와! <laughs>
뭐지? <laughs> 아니, 미쳤는데?
오이? 오이?
야, 야, 내가 한 번, 한 번 더 하랬지, 솔직히.
오이, 오이, 오이.
이거 오만 원 질러서 잔나 안 떠도 손해 아니다.
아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뭐가 몰라, 이 욕심 졸라 많네, 이 새끼, 진짜.
뜨지 않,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원하는 거 뜨지 않잖아. 그럼 무슨 소용이야? 아니? 아, 좀.
잘 뜨니까 더 지르라고 하자.
아, 근데 잔나 왜 이렇게 안 떠? 뭐야? 전설급도 아니면서 왜 안 뜨는 거야? 아니, 씨. 와! 와!
말도 안 돼!
코짱도 도방 그만하고 가자.
와!
아니, 씨발, 실화야?
와! <laughs> 와! 와! 이게 뜬다고? <laughs> 아니, 나 이거 이십오만 원에 산 거면 딱 제값 주고 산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니.
아니, 아, 씨발.
<laughs>
아니, 이게 뜬다고? 왜? 왜 잘 떠?
아니, 왜 잘 뜬다고 응원해 주셨잖아요, 레트님.
네?
왜 갑자기 말이 바뀌어요?
아, 그쵸. 아니, 아니, 전 알고, 알고 있었죠.
아니, 왜 갑자기 말이 바뀌어요? 왜 제가 잘 뜨니까 화나세요?
아니, 알고 있었죠. 아, 씨발, 나도 깔래.
또 일단 두 개 까고.
나도 오만 원만 깔래.
<laughs> 어?
오케이.
그럼 나 레트님 까는 거 보고 괜찮으면 나도 하나 더 깔래. <laughs>
아니, 프레스티지 아칼리 실화야, 저거?
내가 뽑았다. 아, 내가 뽑았다.
너 나대지 마, 진짜.
음. <laughs>
<laughs> 너, 아, 졸라 배 아프네, 진짜.
<laughs> 저, 뭐, 슈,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실화야? 여튼 저도 까고 오겠습니다, 템템님.
네, 빨리 까주세요. 어.
코짱이 배 아픈 이유, 본인이 까라고 했는데 뜸 언키키키키은.
아, 나 탬탬버린 망할 줄 알고 솔직히 까라고 한 건 맞긴 한데.
아, 레트님, 빨리 해주세요.
네, 지금 깔게. 열한 개 주는 거 맞아요? 이거?
음, 맞아요. 맞아요. 빨리 해주세요. 너무 기대돼.
한 개 한번 맛보기 열어보고, 술탄 갱플, 나무정령 느블랑.
완전 잘 뜨실 것 같아요.
오, 나도 전설 떴어. 뭐지?
아.
근데 병신이고 스킨.
<laughs> 어?
<laughs> 지옥에 누가 해?
지옥에 나 저거, 나도 저거 나왔는데.
저 누가 해, 지옥에.
<laughs>
이거 열 개 깠을 때 개수가 삼십 개 나오면 좆된 거예요.
가스스키만.
삼십 개 나오면 <laughs> 망한 거고.
나 아까 이십팔 개 떠가지고 삼 탈론 나왔어.
아니 진짜.
<laughs> 개 같은 거.
아, 제발 제발 저도 신화급 프레스티지 아칼리.
스물여덟 개, 스물여덟 개, 스물여덟 개, 스물여덟 개, 스물여덟 개, 스물여덟 개.
템템님
삼 탈론, 삼 탈론, 네?
삼, 이, 일 해주세요. 카운트.
오케이. 삼, 이, 일, 고! 까기. 과연?
호하.
딱, <laughs> 딱 삼십 개야.
<laughs> 아, 삼십 개 나쁘지 않은데? 나 이십팔 개도 떠봤잖아.
양말. 야.
양말 좋구요.
타록스 그레이브즈, 복실복실 피즈. 야, 어떻게 서사급도 안 뜨냐. 인간사냥꾼 렌가? 어, 프로젝트 이하 전설 하나 뜨고, 직스 소령, 지옥의 알리스타, 악에 물든 제이스 두 개.
아, 뭐야, 저는 잘 뜨네.
아니, 아니.
<laughs> 진짜 악에 물들었네.
서슬여왕 리산드라, 악령 자이라, 신사 나르, 빛의 벨코즈, 판다 티모, 아씨,
악에 물들었네.
응한때.
오메가 분대 티모, 비밀요원 미스포춘, 수영장마티 미스포춘, 애쉬, 제드, 응징자 잭스.
어, 전설 일단 많이 떴네요. 오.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쓰레기 같은 게 많이 뜨지?
아, 그래도 전설 세 개 떴잖아.
주라기 초가스?
심상치 않은데?
나 서사급도 안 뜨잖아 지금. 어, 하나 떴고, 지옥의 아무무, 정의의 창기병 블리츠 크랭크, 레드카드 카타리나, 용의 검 리신, 무에타이 리신, <laughs> 말자 두 개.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 어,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laughs> 어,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아니 누구는 신화급 주고 심해어 코그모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병신게임 개쓰레기 게임.
어, 심상치 않은데? 레트님, 제가 봤을 때 한 번 더 하면 나와요. 아, 리얼.
여기서 마녀 잔나 뽑아가지고 템템버린 배나 아프게 해야겠다. 사랑의 자야.
응, 안 떠. 뜰리가 이십오만 원에도 안 떴는데.
키키칸 키키키키키키키칸 키키키키키여
응, 안 떠?
슈퍼 갤럭시 나르.
키키칸 키키키키키키키칸 키키키키키여기여 키키키키키키키키으.
응, 안 떠. 마녀잔나 이십오만 원대에 안 떴어? 응, 안 떠? 어, 제라스. 응, 안 떠. 제가 봤을 때 레트님 오만 원 더 쓰면은 프레스티지 같은 거 뜨지 않을까?
망했어 나는.
떠는 거?
진짜 오만 원으로 그냥 집에 따발로다가 쳐맞기 싫으면 너 조용해 너.
와님 코짱코인 떡락하네 젠장.
아, 왜? 쓸만한데?
아, 왜 쟤는 쟤는 왜 신한급 주고 난 안 주냐고.
아니, 잔나 지금. <laughs>
나도 저번 달에 한 삼사십만 원 질렀는데 구경도 못했거든.
아니. 아, 뭐.
초월 이상.
어쩌라고요? 화났어요? 어쩌라고요? 화났어요? 어쩌라고요? 때리고 싶다고요? 때려봐요. 못 때리겠죠?
템템버린이 오만 원 더하면 나도 함.
어쩌라고요?
오만 원 고.
너 진짜 더해?
레트님. 네.
야, 너, <laughs> 너 삼십 버린인데?
조용히 해. 진짜 마지막이야. 안 나와도 진짜 저 손 털게요.
지금 손 턴다는 뜻을 잘 알고 있는 건 맞죠? <laughs> 이미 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시라고요.
저기 충전 벌써 했어요? <laughs> 진짜 해 너?
네. 네. 가자, 레트님. 오만 원 고자고.
님도 못 먹어도 고.
다 했으니까 님도 지르세요.
파트너 관계자님 보고 계시죠? 오늘 영업 다 했고요. 이따가 인센티브 넣어주세요.
아, 뭐래. <laughs> 빨리 하라고.
<laughs> 어?
아, 하라고.
왜?
하라고. 지금 남자가 지금 한 입으로 두 말하는 거 싫어요? 에이, 상남자 코레트님.
사실 여자였고요.
상남자 다 죽었네. <laughs>
<laughs>
아, 하라고.
왜?
약속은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랬잖아.
알았어, 일단 까봐 그럼 너.
아하. 어떻게 삼십만 원 지를 줄 마녀잖아. 하나도 안 나와.
이건 안 하는 게 좋겠네요, 템템버린님.
뭐야.
그냥 저희 다.
아, 뭐래, 빨리 질러요.
<laughs>
어딜, 어딜 빼. 미쳤어?
아, 아, 네. <clears throat> 여튼 그럼 저도 일단 한 개 까보고 파자마 수호자 룰루, 바이 경관, 달빛 악령 케이틀린. 음. 아, 제발 제발 서른두 개 이상.
가나요? 가나요?
제발 서른두 개 이상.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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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제발!
아!
일단 별론가 봐요. 오! 오! 오!
여러분 도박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어, 초월이 하나 있, 있는데 있는 거야, 있는 거야, 이거.
아, 진짜? 어, 저 나한테 나오지. 헐, 원소술사.
어, 초월이 나오긴 하네.
어.
어, 바로 다음 거 가볼게요.
어. 나한테 오지.
슈퍼갤럭시 애니 두 개, 라이어 그레이브즈, 수영장 파티 그레이브즈, <laughs> 메가분대 피즈, <laughs> 아게 부르지.
어, 이씨 두 개네. <laughs>
나 웃지 마라. 라이즈, 다이애나, 마녀 트리스타나, 불송곤예 워윅, 유령신부 모르가나, 서퍼 신지드, 슬픈 러브 나무무,
<laughs> 제이스 또 나왔네, 저 마개 물든 거? 세 개 아니냐, 이제. <laughs> 딱 봐도, 그죠?
쓰레쉬, 후르키, 바드, 베이가, 슈퍼갤럭시 럼블, 나무정령 르블랑, 멋쟁이 그라가스, 선원특통대 그라가스, 케이디에이 아칼리, 대장군 가렌, 펄스건 리븐, 루돌프 코그모, 펄스건 쉔.
나보다 골리죠? <laughs> <laughs> 아, 레트님 근데 케이디에이 그거 뭐 케이디에이가 뜨긴 뜨셨네요?
야,
응. 아칼리 나오긴 하셨는데?
라이어 개 진짜.
축하드리네. 그래도 돼?
<laughs> 어? 네? 아니 진짜 족같네.
그래, 그래도 돼?
아, 오늘 십만 원 질러가지고 아칼리 살 코인 모았네. <laughs> 진짜 개 크구 새끼네 진짜.
<laughs> 레트님 오늘 뭐함? 그거 뭐 한다며.
바람의 힘을 마음껏 부리세요.
저 지금 보임님? 황금잔나?
어? 아이씨, 개빡치네.
저 황금잔나 이 전거 토큰으로만 살 수 있는 거임.
어쩌라고요?
저거 진짜 이쁨.
아, 어쩌라고요?
제가 보여드림 인게임.
아, 어쩌라고요?
저 이, 저 이것 때문에 잔나 시작함. 졸라 이쁨.
어쩌라고요?
저 마녀 테두리도 있음 잔나.
아, 테두리도 있어. <laughs> 개이뻐, 씨.
일러도 이쁘고 테두리도 이쁨.
원하신다면요.
이렇게 생겼음.
씩씩. 근데 레트님,
네.
저도 보여줄 게 있어요.
하지 마라.
<laughs> 아이, 왜? 저도 보여줄 게 있어요. 레트님 봐주세요.
어, 너 어떻게 근데 신화급이 나오지?
레트님 봐주세요. 아, 너무 이쁘다. <gasps> 일러부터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 <gasps> 어. <gasps> 너무 이쁘다. 어, 진짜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
처음에 오만 원 더 지르지 말라 그럴걸. <laughs> 이게 뜬다고?
진짜 빈레트 그 자체. 정말 고마워요. 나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코 잘 잤나? 난 못 잤는데.
하길 너무 잘했다. 어머, 이거 봐. 어, 너무 예쁘다. 테두리도 있어. 음. 어! 레트님, 레트님.
너 뭐 처먹냐?
레트님 이거 봐봐요. 이야, 개 이쁘다. 어, 미쳐. 어, 옷도 반짝반짝해. 다 자랑했으니 저 가볼게요, 레트님.
죽었으면 좋겠다, 탬탬버린.
<laughs> 아, 죽어도 여한이 없다.
아, 뭐 저렇게 운이 좋아.